얘는 서연이에요. 17살. 수원외고에 다니고 있어요. 서연이는 긍정적이고 밝은 성격이라 어디 가서든 잘 지내고 주변 사람들까지 행복하게 만들어주죠.
서연아, 빨리 와. 얘들아.
아, 저희가 누구냐고요? 저희는 서연이의 감정들이에요. 저는 기쁨이,
저는 까칠이,
저는 버럭이,
저는 슬픔이,
저는 소심이에요.
저희 5개의 감정과 하나의 자아까지 저희 모두 서연이의 즐겁고 행복한 학교 생활을 돕고 있어요. 저희가 어떤 일을 하는지 궁금하다고요? 저희의 하루는 까칠이가 일어나면 시작돼요.
수원외고의 학생들은 6시 40분 기상송이 울리면 일어나 등교 준비를 해요. 침구 정리부터 시작해서 씻고 단정하게 교복까지 입어주면 제 일은 끝이에요.
기숙사 문을 나가면 본격적인 일과가 시작되는데 여기서부터는 제 일이에요. 친구들과 반갑게 인사하고 열정적인 선생님의 수업도 듣고 오! 전공어 시간! 전공어 수업은 수원외고의 대표적인 특색 중 하나예요. 그럼 영어과부터 살펴볼까요? 영어과는 심화적인 영어를 통해 꿈을 펼쳐나가는 학과로 원어민 선생님과 다양한 활동을 진행하며 유창한 영어 실력을 자랑합니다. 또 영어를 제외한 나머지 4개의 언어 중 하나를 선택해서 부전공으로 배울 수 있어요.
러시아어과는 조금은 생소한 언어를 배우는 만큼 더 자세하고 재밌는 수업을 들을 수 있어요. 러시아 음식 만들기 체험을 통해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도 한답니다.
일본어과는 일본어의 여러 회화 표현, 문법을 기초부터 탄탄하게 공부해요. 뿐만 아니라 일본 전통 의상 입기 체험과 일본 문화 축제와 같은 재밌는 활동도 진행한답니다.
프랑스어과는 프랑스어 문법, 다양한 실생활 표현을 공부해요. 또 저희는 전통 음식 만들기 체험과 프랑코포니를 진행하며 소중한 추억을 쌓는답니다.
중국어과는 원어민 선생님 두 분과 함께 수업을 진행해요. 유창한 중국어 실력은 물론 중국 전통놀이 체험과 전통 음식 만들기 활동을 통해 세계로 한 걸음 더 나아간답니다.
5개의 언어를 모두 배울 수 있다니 정말 멋지지 않아요?
수원외고의 전공어 수업도 정말 알차고 재미있지만 수원외고에는 어느 학교에서도 볼 수 없는 특별한 활동들이 많다고요.
직접 선생님이 되어 나의 지식을 공유하는 누구나 학교. 지속가능 발전을 위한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실천에 옮겨보는 지속가능 발전 프로젝트.
모의 유엔 국제회의를 진행해보며 미래 국제사회에서 활동할 내 모습을 그려보는 MIOC 활동까지.
서연이 너무 멋지지 않아요?
근데 서연이라고 처음부터 잘했던 건 아니었어요.
이게 다 수원외고에서 다양한 경험들을 쌓아온 덕분이죠.
아, 근데 아까 한 개의 자아가 더 있다고 하지 않았나?
그건 저 솔리언 자아예요. 제가 어떤 역할을 하냐고요?
저는 힘든 일이 있을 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해서 한층 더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솔리언 자아가 처음 등장한 건 시험 기간이었어요.
시험 기간 서연이는 늘어나는 과제들 때문에 짜증도 나고
때때론 좌절하기도 하고
항상 열심히 하는 친구들 사이에 있으니 괜히 뒤처지는 기분도 들어 불안해하기도 했었죠.
마냥 짜증나고
속상하고
불안할 것 같았던 시험 기간에 나타난 솔리언 자아는
열심히 하는 친구들 사이에서 서연이가 자신의 꿈과 목표를 향해 항상 최선을 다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도전하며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어요. 그 후로는 어떻게 됐냐고요? 서연이는 열심히 노력한 끝에 시험을 무사히 마쳤고
솔리언 자아의 도움으로 서연이는 처음 해보는 떨리는 일도 도전해보며 새로운 경험들을 쌓아나갔어요.
힘든 일이 있을 때는 친구들과 서로 도우며 함께 헤쳐나가고
수원외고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경험하고 도전하며 한층 더 성장했죠.
그래서 수원외고에서의 1년 어땠냐고요?
친구들과 다사랑에서 간식도 먹고 당구도 치며 우정을 쌓아나갔고
다양한 스포츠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도 풀고
무엇보다 다양한 경험을 통해 배워나갈 수 있다는 즐거움과 성장해 나간다는 성취감까지 행복하고 보람찬 기억이 더 많았어요.
Building bridges to a wider world.
水源外国语高中。
あなたも着てみたくない？
Дорога в мир.
Montre-moi tes rêves.
수원외고에서의 미래 기대되지 않아?
우리가 정말 할 수 있을까?
당연하지.
큐!
주장 선생님은 잘생겼나요?
큐!
하나, 둘, 셋.